건축 시공을 독서하듯 공부하자. 건축 시공기술사 시공독서입니다. 오늘은 수화 반응의 키워드 뽑기와 그리고 화학식, 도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작성하겠습니다. 문제 1번 수화 반응 Reaction of Hydration 라고 적었고요. 키워드를 뽑기 위해서 정의를 같이 작성하면서 뽑겠습니다. 시멘트에 물을 가하면 다량의 열을 방출하면서 굳어지는데 이때에 수산화칼슘 CaOH2죠. 2 수산화칼슘이 생성된다. 이러한 현상을 수화 반응이라고 한다. 라고 하며 발생되는 열을 수화열이라고 한다. 까지가 수화 반응의 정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수화 반응의 화학식을 도해화하는 방법을 살펴볼 텐데요. 항상 도해는 키워드를 먼저 뽑아주고 나서 그 키워드를 기준으로 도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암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자, 수화 반응은 시멘트에 물을 가했을 때, 시멘트와 물이 만날 때입니다. 시멘트에 물을 가했을 때 다량의 열을 방출하는데 이때에 수산화칼슘이 생성된다. 이러한 현상을 수화 반응이라고 한다. 이때 발생하는 열을 수화열이라고 한다. 시멘트와 물을 가했을 때, 시멘트와 물이 만났을 때 열이 발생을 하고 그러면서 수산화칼슘이 생긴다 라는 게 키워드고요. 여기서 이제 다량의 열이 나온다는 그 자체가 수화열로 우리가 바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과정 자체, 이 현상 자체를 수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 네 개를 키워드로 삼아서 우리가 화학식을 외우기도 하고 그 외운 화학식을 이제 도해로 표현해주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일단 사실 이게 화학식 자체는 이 한 줄 내에 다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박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사실 이 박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화학식 자체를 좀 알고 있긴 있어야겠죠. 이렇게 우리 시멘트의 성분이죠. CaO, 석회, 그리고 물이 만나면 수산화칼슘이 형성이 되고 여기서 이제 그냥 부연 설명으로 CaO, 석회, H2O, 물, CaOH2는 수산화칼슘. 지금 좀 시험 실제로 보듯이 좀 빠르게 쓰고 있는 중입니다. 수화 반응, 수화열 발생이라고, 사실 원래 우리 그 화학식 포뮬러 자체에 이렇게 좀 적어줄 필요는 없다만 이제 우리 시험을 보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 비어있다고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부연 설명을 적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화반응 키워드 뽑기, 화학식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